지승 출발! 혼자 돌아오는 거야.
안녕하세요. 친구, 어이, 시작하겠다.
화이팅!
형, 그거 반칙이야! 형, 그거 반칙이야! 형, 반칙이야! 형, 그거 반칙이야! 형, 그거 반칙이야! 반칙이야!
이거 밖에서 할 때도 계속
응.
이렇게 하는 건데?
으아!
밖에서 할 때 니는 무리였지만 내가 무리했다는 전략인데.
야, 이제 그만해, 야, 이제 그만해.
자, 지승 돌아오기, 돌아오기.
자, 물 뿌릴 준비!
옳지. 영차, 영차. 잘한다. 잘한다. 옳지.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거 건너, 건너서 잡아. 그렇지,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누나, 그만해. 나 한번 더.
오, 잘하는데? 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또 요거 건너서 잡아. 그렇지.
서로 기지를 만들어.
그렇지. 아니, 그거 건너서 잡으라고. 아니, 그냥 해도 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너 왜 여기?
옳지.
하지 마세요.
하나, 둘. 자, 끝까지 가보자.
누나 잘못하기로 했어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
어, 거의 다 왔어.
아이,
자, 마지막에 조금 당겨주세요. 오르막이에요.
이런 참.
줄을 당겨, 줄을, 줄을 당겨. 지우야, 줄 당기면 돼. 옳지. 줄 당겨줘, 줄 당겨줘. 옳지.
그래요.
옳지. 야, 지성이 대단한데?
누나 한 번 더 타.
어, 자, 자, 다리 이제 누나 차례.
누나 한 번 더 타시면 돼요. 아니, 너 한 번 더 타.